안녕하세요. 피부 건강을 책임지는 한의사 박은경입니다. 피부 질환을, 아토피 같은 그런 피부 질환을 장기간 앓아온 환자들은 대부분 스테로이드를 사용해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는 경우도 있을 거고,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 바르는 연고를 이제 사용을 했던 경우도 있을 텐데요. 그분들 대부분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피부 증상이 가라앉는다면, 혹은 피부 증상이 그 약들을 사용해도 낫지 않는다면 스테로이드를 끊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끊은 상태로 피부가 좋아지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스테로이드를 갑자기 끊게 되면 스테로이드 약물로 인해 좀 나타나지 않고 있었던 증상들, 가려움이라든지 진물이라든지 이런 증상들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끊는 것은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도 몇 년 동안 스테로이드를 써왔는데 한방치료를 받으면서 바로 끊고 시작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서서히 증상을 봐가면서 끊자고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한 번에 그냥 확 끊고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기 때문인데요. 제가 권하는 것처럼 스테로이드의 사용 빈도라든지 용량을 서서히 줄여가면서 끊는 걸 바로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테이퍼링을 할 때는 피부 증상이 사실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테이퍼링 과정 중에서는 더욱더 철저하게 음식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단 스테로이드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린다면, 스테로이드라는 건 피부랑 근육 속의 단백질을 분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면역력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먹거나 바르거나 혹은 주사제로 쓰고 있을 때는 단백질로 된 음식을 먹어도 피부 염증 반응이 그렇게 심해지는 걸 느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를 끊게 되는 경우에는 염증 반응이 다시 올라오는 리바운드가 오는 걸 줄이기 위해서 당연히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평생 단백질을 끊고 살아라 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특히나 또 스테로이드를 오래 쓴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스테로이드가 피부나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피부나 근육의 단백질이 감소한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테이퍼링을 통해서 스테로이드를 끊고 또 피부가 완전히 회복된 경우에는 적절한 단백질 보충을 통해서 다시 건강한 피부를 쌓아나가는 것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혹시 테이퍼링을 하면서 스테로이드를 끊고 있다, 혹은 테이퍼링을 하면서 치료받고 있다면 되도록 단백질 섭취를 줄이셔서 조금 더 안전하게 스테로이드를 끊을 수 있도록 하는 걸 권유드립니다.